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힐러 링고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1년 후 나의 모습 그리고 커리어에 대한 조언이에요. 여러분이 지금 굉장히 열심히 자기 분야에서 일하고 계실 수도 있고 또 취업 준비를 하고 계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1년 후에 성과가 좀 어떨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복채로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1대1 심층 상담은 카카오톡에서 링고살롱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편안한 마음으로 1, 2, 3, 4 4장의 번호 중 한 장을 골라서 설명 들어주시면 됩니다. 1번 고르신 분들 리딩 해볼게요. 혹시 지금 야근에 많이 속박이 되신 분이라면 새로운 일을 시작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 Clean It Up 카드가 떠서 여러분이 지금 있는 일을 관두고 그때는 다른 일을 한다든지, 아니면 지금 다니던 직장에서 변동이 있다든지, 회사를 다니다가 창업을 하신다든지 이런 변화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Four Wands 카드가 떠서 이게 개업과 축하의 카드거든요. 새로 시작하는 에너지가 있는데 친구나 동업자들이랑 좀 새 사업을 시작하는 그런 느낌이 많이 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카드는 회사원분들보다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많이 뽑지 않으셨을까, 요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것도 그 나름대로는 되게 힘들대요. 혼자서 내가 해야 될 일이 너무 많고 여러분이 개인 시간 없이 일에만 좀 몰두를 하는 그런 상황이 올 수가 있다고 해요. 근데 개인 사업자분들한테는 되게 좋은 카드일 것 같아요. 프리랜서라든지 그런 분들은 내 재능이나 내가 파는 물건이나 이런 거를 밖으로 당당하게 꺼내 보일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될 것 같아요.
여기 숫자 21이 뜬 거 보니까 여러분이 지금의 환경에선 이미 할 만큼 하셨다라고 보여져요. 회사를 다니셨다면 다닐 만큼 다녔다. 공부를 뭔가 이렇게 취업 준비를 하셨다면 공부는 할 만큼 했다 해서 다음 챕터로 넘어가기 위한 그 문 앞에 지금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1년 후에 여러분은 새로운 일을 시작하실 것 같다는 거, 그리고 뭔가를 제조하는 일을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나만의 브랜드를 만드셔도 좋겠고요. 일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는 지금 당장 걱정할 문제는 아닐 것 같아요. 요게 지금 필요한 조언으로 하나 뽑아봤는데, 여러분이 사랑 안에 있다는 걸 알고 또 모든 부정적인 에너지를 흘려버리세요 라는 조언이 나왔어요. 그래서 1년 후에 변화를 미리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만약에 여러분이 난 내년쯤 이직하고 싶어, 내년쯤 회사 관두고 창업하고 싶어, 이런 게 있으시다면 굉장히 좋은 카드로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동안의 내 경험이 누적이 돼서 새로운 일을 시작을 하는 거기 때문에 누가 봐도 아, 저 사람은 저렇게 할만해 라는 그런 인상을 여러분이 다른 분들에게 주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셀프 브랜딩을 한다든지 프리랜서 하는 분들, 자영업 하시는 분들, 물건 만들어서 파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카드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경우는 동업을 하게 되더라도 혼자서 일감을 많이 맡는다든지 일복이 좀 터진다든지 아니면 같이 하는데도 나와 더불어서 다른 사람들도 함께 고생하는 그런 그림일 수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한테 어떤 결과물은 정당하게 돌아온대요. 여러분이 만족할 만큼 돌아오실 것 같고, 또 여러분이 되게 일중독이신 것 같거든요, 지금도. 그런 점에서 내년은 좀 성과를 볼 수 있는 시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미리 걱정을 하실 필요는 없어 보여요. 때가 되면 알아서 좀 추진을 하실 거기 때문에 지금은 지금의 일을 좀 마무리한다 생각하시고 이제 1년 후에 나는 새로운 시작을 하고 있겠구나. 일복이 또 많겠구나. 하지만 인정은 받겠구나. 요렇게 유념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내년에 새로운 시작을 두근두근 하면서 기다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2번 카드 여러분의 1년 후 모습과 커리어 조언 뽑아볼게요. 여러분이 1년 후에는 한 번은 실직 상태를 경험하실 수도 있어요. 왜냐면 여기 Seven of Sword 카드가 떠서 여러분 지금 마음이 되게 조급하시대요. 아니면은 이 경우는 정규직이 아닌 계약직이나 아르바이트나 프리랜서인데 일이 많이 없으시다든지 그런 분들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내년 조금 경제적으로 빈곤한 시간이 조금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내년을 대비해서 약간 금전적인 준비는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또 이제 막 요즘에 경제가 막 안 좋다 막 이런 얘기가 나오니까 더욱 여러분이 그 조바심 느끼시는 게 내년까지 이어질 수 있는데, 만약에 지금 굉장히 벌이가 좋으시다 하면은 비축을 좀 해두시는 게 좋아요. 내년에 이제 Five of Coins 카드가 나와서 이제 두 사람이 한겨울에 벌벌 떨고 있죠. 추운 겨울 같은 그런 모습인데 경제적인 궁핍함이 조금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조금 과소비나 그런 거를 주의하시면 좋겠고 전략을 좀 해두셔서 내년에 당황하지 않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너무 나쁜 것만 나온 게 아닌 게 이런 좀 힘든 시간을 여러분이 내년에 겪게 되시면은 합격을 의미하는 Six of Wands 카드가 나왔어요. 이런 힘든 장애물을 겪고서 여러분이 새로운 세계로 도약을 하는 모습이거든요. 그리고 여기 종족 카드가 떴기 때문에 여러분이 아르바이트를 하시거나 프리랜서로 굉장히 불안불안하게 경제활동을 이어오시고 커리어를 이어오셨다면 어딘가 단체에 소속이 돼서 움직이는 모습이에요. 혼자 독고다이로 일을 해오셨다면 이제 프리랜서가 회사 소속이 된다든지 그런 변화가 올 것 같고요. 이거 둘 다 합격의 느낌이 강해요. 이것도 소속이 되는 모습이고 이 Six of Wands 카드 자체가 합격을 의미하기 때문에 이런 힘든 시간을 거치고서 여러분이 새로운 도약을 좀 하실 수 있다라고 보입니다. 전화위복이 충분히 되는 모습이에요.
이 카드는 여러분의 현재에 주는 조언으로 제가 한 장 뽑아봤는데, 지금의 삶에 감사하고 지금의 기회에 감사하고 또 지금 현재 주어진 거에 감사를 해라, 이런 의미가 있어요. 고마움, 감사라는 카드가 이렇게 gratitude라고 나왔거든요. 그래서 내년은 여러분이 지금에 비해서 조금 궁핍한 상황은 생길 수 있습니다만 이게 전화위복이 돼서 여러분이 어떤 소속 안에 들어가는 모습이에요. 이제 취업 준비를 하시는 분들은 조금 힘드시겠지만은 그 고비를 겪고 이제 재도약을 하는 모습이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내년에 약간 경제적으로 궁핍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지금 조금 염두를 해두시고, 지금은 좀 일이 있으실 것 같아요. 이 기회가 있다라는 카드가 나와서 지금의 기회를 딱 잡고 조금 경력이라든지 재물적인 부분을 비축을 해두시고 포트폴리오를 좀 구성을 해두시다가 이제 내가 이런 위기가 닥쳐도 당황하지 않게끔 그렇게 준비를 하시면 어떨까 합니다. 근데 이 궁핍함이 오래 가진 않을 거예요. 이 숫자 5와 7은 둘 다 홀수인데 5도 약간 불안이 깔려있는 숫자지만 변혁을 꾀할 수 있는 숫자고, 숫자 7도 조금 불안불안하고 어설프긴 하지만은 포기하지 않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물론 여기서 맨손으로 막 칼을 쥐고 있는 그런 조급함이 있어서 약간 중간 과정에서 실수는 있을지언정 여기 여러분이 재도약을 하는 Six of Wands가 뜨고 이제 균형을 제대로 잡을 수 있다, 요렇게 나오고 있어요. 이건 또 승리의 카드이기도 해서 여러 경쟁자를 물리치고 여러분이 좀 발탁이 될 수 있는, 그래서 어떤 그룹 안으로 들어가는 그런 그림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 아, 내년에 내가 약간 일이 없을 수도 있겠다. 하지만은 준비를 요렇게 해놓으면은 당황은 하지 않겠다. 그리고 재도약을 바로 할 수 있는 기회가 오겠다. 요렇게 염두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3번 분들 내년에 여러분의 모습과 조언을 뽑아보도록 할게요. 커리어 조언입니다.
자, 지금 만약에 일이 잘 안 되신다 이런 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능력은 이미 좀 주어져 계시거든요. 나의 재능이나 어떤 일에 대한 욕망은 있으신데 지금 막 그렇게 큰 돈을 벌지 않는 모습일 수 있는데요. 요게 내년까지는 좀 이어질 수는 있다고 해요. 여러분이 지금 두려워하고 불안해하는 것들. 하지만 여기 옵저버 카드 보니까 이 카드 뽑으신 분들은 좀 취업 준비생일 가능성이 많이 커 보여요. Page of Coins라서 내가 재물을 가지고 있긴 할 거래요, 내년에. 근데 그렇게 큰 재물은 아니고 이 아이가 돈을 쥐고 있는 모습이라서 약간 신입사원 느낌이 많이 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Queen of Wands 카드가 떠서 여러분 능력치는 굉장히 과장 이상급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거에 비해서 내가 대우를 못 받는 것 같아. 요런 느낌을 좀 받으실 수는 있거든요. 뭔가 여기 이렇게 상황적으로 걸리는 건 없습니다. 이제 조언을 지금 현재 조언 뽑아봤는데 망설임이라는 카드가 떴어요. 여러분의 직감이 아, 나 안 될 것 같아. 너무 불안해. 나 이렇게 능력은 좋은 사람인 거 나도 알아. 그런데 내가 돈을 못 벌 것 같아. 내가 좋아하는 걸로 돈을 못 벌 것 같아. 이런 약간 불안함이 여러분 마음에 깔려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러실 필요 없다는 거죠. 내년에는 지금보다 조금 인정을 받는 모습인 게 이 Two of Wands도 뭔가 내 가능성을 딱 열고서 내 시선으로 이렇게 세상을 바라보는 그런 카드이고요. Page of Coins도 그렇게 막 실력자는 아니지만 차근차근 이제 돈을 벌어가는 모습이고요. Queen of Wands 카드도 내 능력치는 이미 밖으로 딱 발산을 하는 모습이거든요. 여기 또 해바라기를 이 여자 퀸이 머리에 쓰고 있고 발밑에는 검은 고양이가 있어서 여러분의 어떤 실력이나 판단력 같은 거는 굉장히 월등하게 밖으로 보여질 거예요. 다만 여러분이 그 일하시는 거에 비해서는 약간 벌이가 적으실 수는 있거든요. 그런 거에 대한 불안이 지금 있을 수가 있는데 너무 망설이지 말라는 거죠. 일단은 시작하고 봐라. 이런 카드가 보입니다.
또 여기 옵저버, 관찰자 카드가 뜬 거 보니까 여러분이 뭔가를 시도하는 데 있어서 이거를 좀 완벽히 해야겠다는 압박감에 일단 염탐만 하고 도전은 안 하고 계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경우에 조언을 제가 드린다면 일단 행동을 취하고 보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완즈는 또 불의 사인이기 때문에 행동을 먼저 던지는 에너지거든요. 그래야지 10원이라도 내 수중에 들어온단 말이죠. 그러니까 가만히 있으면은 뭔가 성과가 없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완즈는 퀸이잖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실력이 있는 사람이고 밖에 이렇게 내 결과물을 내놨을 때 그렇게 창피하진 않단 말이죠. 근데 여러분이 지금 어떤 불안함 때문에 내 재능이나 어떤 일의 결과물을 밖으로 보여주는 데 있어서 굉장히 망설임이 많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일단 지금부터 반응이 없더라도 일단은 던져보시라는 거죠. 여러분은 퀸이니까 이미 결정권도 좋고 실력이 어느 정도 갖춰진 사람이고요. 어떤 게 옳고 그른지도 굉장히 잘 알고 있어요. 왜냐면 이 옵저버 카드에서 보다시피 여러분 관찰력이 굉장히 좋아요. 어떤 게 못생긴 거고 어떤 게 예쁜 건지 그런 심미안도 가지고 계시고 어떤 게 장사 아이템으로 팔릴 거고 어떤 게 좀 이거는 안 팔릴지 그런 거에 대한 감각이 있으신 분이에요. 그래서 내년부터 좀 소소한 돈을 줄 수 있다, 내가 소소한 결과물을 줄 수 있다고 하니까 너무 이렇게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부터 준비하시면 내년은 좀 밖으로 보여지는 데 있어서 창피하지 않으실 거예요. 너무 이렇게 생각만 하고 남이 하는 것들 관찰만 하지 마시고 여러분의 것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충분히 잘 하실 수 있고요. Two of Wands에서도 보다시피 가능성이 이미 열려 있어요. 여러분이 또 스스로 뭐를 잘하는지도 알고 계시기 때문에 망설임 없이 조금 던져보시면 내년에는 밖으로 결과물이 좀 드러날 것 같습니다. 자, 4번 뽑은 분들 내년 나의 모습과 커리어 조언 열어볼게요.
자, 여러분이 내년에 약간 진로 고민을 하실 수가 있어요. 1번이랑 조금 비슷하게 나온 것 같은데 그간 여러분이 해온 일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남들에게 자랑할 만큼은 일을 해오셨어요. 근데 그 상황에서 조금 자유로워지는 모습이 있대요. 이건 어떻게 보면 내가 일을 되게 열심히 해서 퇴직금을 받고 무전여행을 떠난다든지 아니면 어떤 대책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일단 좀 일에 지쳐서 너무 일만 해서 거기서 좀 충동적으로 벗어나고픈 마음에 퇴사를 결정할 수도 있어 보이거든요. 혹은 이거는 퇴직금을 좀 받고 퇴사를 하는 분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근데 내년에 조금 이게 약간 두 가지 의미가 있을 것 같거든요. 여러분이 감정적으로는 되게 우울하기도 하면서 내가 이제 뭘 할 수 있을까에 대한 좀 두 번째 일에 대한 방황기가 올 것 같아요. 그동안 하던 일을 내가 계속 이어가는 게 맞나? 아니면 난 또 새로운 뭔가를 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게 되신다고 해요. 왜냐면 여러분이 지금 하고 있는 일에서는 어느 정도 베테랑이란 말이죠. 그래서 여기서 조금 흥미를 느끼지 못하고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년에 이 풀카드는 약간 이동의 의미도 있기 때문에 퇴사하고 다른 나라 취업을 해볼까? 다른 일을 해볼까? 좀 요런 충동적인 생각이 좀 드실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이 포이즈 카드에서도 여러분이 이게 좀 풀카드랑 비슷하게 나오는데 지금의 상황에서 탈출하고 벗어나고픈 욕망이 굉장히 큰 것 같아요. 여기 조언에서 Abundance 카드가 나왔는데 빨간색 요 1번 차크라 에너지가 굉장히 뿜뿜 터져 나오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은 연봉도 만족스러우시고 나 뭐든 할 수 있겠다 요런 생각을 많이 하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일이 그렇게 안 되는 상황도 아니에요. 여기 Seven of Coins에서 여러분이 이미 7개의 동전을 쥐고 있어요. 그만큼 수확은 있다는 거죠. 하지만 지금도 좀 고민이 있을 것 같으세요. 내가 이 일을 계속해도 되는가에 대한 만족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년에 어떤 이동이 득이 될 수도 있고 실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내가 바꿀 경우와 안 바꿀 경우를 조금 비교를 해서 볼게요.
1번 계속 일을 하실 경우입니다. 2번은 관두실 경우. 2번은 관두실 경우. 1번 계속 하실 경우는 풀카드가 나온 거 보니까 여러분이 이거는 해외 취업일 수도 있겠네요. 여기 월드도 나오고 굉장히 좋은 카드가 3장 연속으로 나와서 지금 하는 일을 좀 계속 하실 때 이직을 하셔서 내 꿈을 펼친다든지 그런 모습이 될 것 같아요. 이 포이즈드 카드도 뭔가 해방의 느낌이 있죠. 내가 자유를 찾았어. 약간 이런 느낌이 있고요. 지금 하던 일의 경력을 인정을 받으면서 새로운 도전을 하실 것 같아요. 회사를 다니다가 이거는 창업을 할 수도 있습니다. 아까 나왔던 Four of Wands 카드가 또 그대로 떴어요. 디지털 노마드라는 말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도 여러분이 일을 하실 수 있어요. 이 나라에서 좀 사시다가 저 나라에서 사시다가 그렇게 되실 수도 있어 보여요. 여기 Magician 카드 자체가 엔지니어 카드기도 해요. 이게 굉장히 머리가 좋은 카드입니다. 다양한 일을 잘 할 수 있는 카드인데 요게 IT 쪽에서 일하시는 분들에게도 많이 나오고 요리하시는 분들에게도 많이 나오는 카드라서 내 스스로 뭔가를 하기에는 굉장히 적절한 타이밍인 것 같아요. 지금 일을 그냥 유지를 하시다가 외국을 나가신다든지 아니면은 외국과 관련된 일 쪽으로 나가신다든지 창업을 하신다든지 그런 굉장히 좋은 변화가 내년에 오실 것 같아요. 1번 뽑으신 분들은 좋은 쪽으로 여러분이 탈출을 하고 모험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2번은 관두셨을 경우인데 이 일을 관두셨을 경우 2번으로 볼게요. 이것도 좋네요. <laughs> 관두셔도 여러분이 이미 해온 게 있기 때문에 또 재취업을 하신대요. 얘도 합격 카드고 얘도 소식의 카드라서 4번 부분 분들은 모험이 그렇게 길진 않을 것 같아요. 좀 커리어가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는 느낌이네요. 계속 다녀도 새로운 기회가 오고 관둬도 새로운 기회가 오고 하시니까 이거는 참 1, 2번으로 나눈 의미가 없을 정도로 좋게 나오는데 좀 1번은 글로벌한 좀 이미지가 있어요. 약간 창업을 하시는 느낌이라면 2번 뽑으신 분들은 좀 어느 회사로 좀 들어가는 느낌이 있으시거든요. 여러 경쟁자를 좀 뚫고 내가 뽑히는 그런 이미지가 있으세요. 이 4번 카드 뽑은 분들은 그렇게 사회초년생은 아니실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자기 일에서 입지를 다지고 계신 분들이 뽑으셨을 것 같아요. 재물운도 좋고 일복도 많이 좋으신 분들이고 자기가 하고 있는 분야에서의 실력도 되게 많은 분들이라서 좀 부르는 곳이 많을 것 같으니까 지금의 풍요가 내년까지 좀 이어지는데 그게 좀 한 단계 업그레이드 돼서 이어질 거다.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1년 후 여러분의 모습과 간단한 커리어 조언을 살펴봤어요. 자, 다음에 또 좋은 주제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또 만나요. 안녕.